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어려운 주식 이야기를 알기 쉽게 설명드리면서 쉽고 간단하게 핵심만 드리고자 찾아온 수익률 천재 차대표입니다. 이 차세대 음극 소재로 주목받는 이 실리콘의 음극재 시장 규모가 2025년까지는요 연평균 70%로 성장할 전망이라고 하죠. 이 19일 전기차용 2차전지 시장조사 업체 SN리서치의 리튬 2차전지 음극재 기술 동향 및 시장 전망 보고서에 따르면요, 2019년도 현재 음극재 시장 수요 비중에서 약 3%를 차지하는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, 오는 2025년 11%까지 차지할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죠. 이 실리콘 음극재는 말 그대로 실리콘을 음극 활물질로 사용하는 것을 뜻하는데요. 이 기존 흑연계 음극재보다 에너지 밀도가 4배 정도 높죠. 그래서 오늘 준비한 종목은 현재 음극재 개발과도 관련이 있고요. 최근 챗GPT랑도 관련 있는 이 반도체 관련주 엠케이전자 준비해봤습니다. 이 오늘 알아보실 기업은 바로 이 엠케이전자인데요. 차트 먼저 간단히 보시면은 여기 핵심 자리 1파 상승 나오죠. 그리고 2파 눌림 지지 받으면서요, 지키고 올라가는데 이 거래량이 좀 말도 안 됩니다. 이 주가 올려서 돈 벌겠다고 세력들이 그러는 건데요. 이제부터 엄청나게 흔들어대면서 올릴 건데 앞으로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팔면 올라가는 그런 자리 나올 겁니다. 이럴 때 다들 마음고생하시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시는 자리 분명히 나오실 건데, 제가 항상 매번 말씀드려요. 이렇게 쭉 일자로 올라가는 종목 없다라고 매번 말씀드리잖아요. 전 지금 이거 보면서 세력들 심리 거의 다 파악했고요. 제가 누구예요? 수익률 천재 차대표입니다. 이게 어디로 움직일지 지금 세력들 생각 다 보이고요. 세력들도 이런 거 알고 개미털기 하고 할 거고 변동도 심하게 할 겁니다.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는지 이유와 근거를 말씀드리기 전에요, 안내 말씀 먼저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요즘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장중에 단타, 단기, 급등주 종목 추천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요. 저 차대표가 여러분들 위해서 실시간 주주 카톡방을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이 장전 동시호가 시간에 제가 먼저 체크를 해가지고요. 지금 저한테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당일 단타 칠 수 있는 급등주 종목을 매일 하루에 한 종목씩 제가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. 이 방송 안 하는 9시부터 3시 30분 이때까지는 장중에 운영하는 이 실시간 주주 무료 카톡방에서 제가 소통을 하고 있고요. 현재 대략 1,400명 정도 되시는 분들이 참여 중이신데요. 입장 제한이 1,500명까지다 보니까 조금 빠르게 입장하셔야 도와주실 수 있는 부분이고요. 이 카톡방 들어오게 되시면은 제가 어떤 종목을 매수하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이 매수, 매도, 손절 및 목표가까지 다 드리고 있고, 현재 가지고 계신 종목 진단 및 대응까지요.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면서 바로바로 꼼꼼하게 아주 디테일하게 피드백 해드리고 있습니다.
그러니 들어오셔가지고 내가 지금 당장 매수를 안 하시더라도 확인하셔가지고 차 대표가 어떻게 매수 매도를 하는지 배워가시고 매매 기법까지 함께 배워가시길 바랄게요. 입장하신다고 해서 제가 뭐 여러분한테 금전 요구 같은 건 일절 안 하고 있고요. 저 차 대표가 수익을 조금이라도 내드리려고 고생하는 거고 이 자료 준비해 가면서 영상 이렇게 찍고 알려드리는 거지 제 사명감, 책임감 믿고 따라와 주시면 이 주주님들은 수익은 제가 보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장중에 제가 올린 종목들 보시면 이 수익률은 상당히 괜찮으시고요. 그 수익률 이렇게 인증도 해주시고 저도 알려드리면서 실투하고 있는데 최근엔 이 위세아이텍 43% 이상 가까이 되는 수익률 보고 있고요. 코세스도 10% 가까이 되는 수익률 내고 있습니다. 당연히 제가 1차 목표가, 2차 목표가 제시를 해드리기 때문에 무조건 수익 보시고 나오시는 부분이시고요. 지금 들어오셔서 며칠만이라도 그냥 경험해 보시고 나랑 안 맞다 싶으시면은 그냥 나가셔도 상관없으세요. 이 장중에 수익이 되는 정보, 유익한 정보 많이들 공유하고 계시니까요. 서로 공유하시면서 수익 챙겨 나가시길 바라고요. 입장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요. 상단에 나와 있는 제 휴대폰 번호 보이시죠? 010-4566-5915번, 010-4566-5915번으로 저한테 숫자 1이라고 한 글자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. 그럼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께 입장할 수 있는 이 카톡방 링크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요. 부담 없이 입장하셔가지고 같이 한번 시작해 보시면 되는 거고요. 보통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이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업무가 바쁘시다 보니 이 주식시장을 계속 못 보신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제가 항상 목표가도 같이 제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예약으로 매수 매도 주문만 걸어 놓으셔도 충분히 수익 보실 수 있게끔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 MK전자가 뭘 하는 회사냐? 시총 총 3,472억으로요. 이 반도체의 핵심 부품인 이 본딩 와이어랑 솔더볼 등 이 전자부품 등을 생산하는 사업을 하고 있으면서요. 이 용인 본사랑 중국 쿤산을 거점으로 이 반도체 IDB와 후공정 업체들을 대상으로 생산 판매를 진행하고 있는 이 글로벌 기업입니다. 이 매출액 보시게 되시면은요. 19년도에 7,316억, 18년도에 8,758억, 21년도에 9,500억으로 점점 늘어났고요. 매출이익은 대략 1,000억대로 일정하게 가고 있지만 이 단기 순이익을 보시면은 점차 늘어나서요. 21년도에는 1,100억대까지 나왔습니다. 거기에 주요 고객사가 삼성전자, SK하이닉스 등 140개 이상의 글로벌 반도체 고객을 소유하고 있고요. 이 해외 수출 비용도 80% 이상 되는 기업입니다. 이 올해 들어서 이 마이크로소프트 인공지능이 이 챗GPT가 전 세계적으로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 가운데 이 대만 특허 사식이 부각되면서 이번에 상한가 한번 찍었었죠. 이 MK전자가 이 반도체 특허 범위를 대만으로 확장을 하면서 외연을 왜 확장을 하고 있느냐? 이 대만에는 세계적인 반도체 회사 이 TSMC가 있죠. 그래서 이번 대만 특허 소식에 급등이 다시 한번 나온 건데, 이번 대만에서 특허를 냈다는 거는 이미 이 TSMC와 얘기가 이미 끝났다는 거죠. 거기다 AI 반도체 수요가 급증하면서 파운드리 업체의 긴급 주문이 쏟아지고 있는데요. 지금 이 AI 반도체 설계를 하는 이 엔비디아에서 주문이 폭발하고 있습니다. 기세에 힘입어서 이 사상 첫 매출 1조를 돌파했고요. 최근 호재 기사 보시면 이 MK전자 호재가 하나 더 늘어났습니다. 최근 이 금값이 상승 곡선을 그리면서 주목받는 업체가 이 MK전자라고 합니다. 지난해 말부터 금 선물 가격이요, 우상향을 하면서 지난 10월 말 온스당 2000달러에 육박했는데요. 이 MK전자가 주력이 본딩 와이어 시장에서 이 점유율 1위인데, 이 본딩 와이어는요, 머리카락 굵기 10분의 1 수준으로 얇은 금속선인데, 이 반도체에 전기를 공급하고 이를 지지하는 리드 프레임과 이 칩을 연결하는 역할이죠. 이 금, 은, 구리 등이 원재료인데요. 이 중 금이 가장 많이 쓰이면서 이 순도가 99.999%에 달한다고 합니다. 따라서 이 MK전자는 일정량의 고순도의 금을 항상 보유하고 있는 건데요. 이 MK전자의 강점은 이 원재료 원동제를 시작한다는 거예요. 쉽게 말해서 금 등 원자재 가격 흐름에 따라 이 제품 단가를 조절할 수 있다는 거죠. 이 수십 년 업력을 기반으로 최대한 쌀 때에 금을 구입하고요. 이 비쌀 때 이 본딩 와이어를 판매하는 시스템을 갖춰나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여기서 저 차 대표가 준비한 선물 하나 드리고 갈 건데요. 이 2차전지 관련들 중에 아직 급등되지 않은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이 단기간에 큰 수익 내실 수 있는 종목 제가 하나 추천드릴 건데요. 지금 여러분들이 비중 10%에서 20%만 드려도요, 큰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, 가장 좋아하실 만한 이 단기간에 큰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종목 2차전지 관련주 중에요, 아직 수혜받지 못한 저평가 종목에 대해서 가지고 왔습니다. 원래 이것도 이번 1월부터 제가 급등할 거라고 차 대표가 보고 있었는데요. 2차전지 관련주들 다 오를 때 이 종목은 아직까지 크게 변동이 없었습니다. 거기다 보시면 이 종목 매집기간 상당히 길어요. 이 공통된 특징입니다. 이게 길면 길수록 주가 자체가 엄청난 폭등이 오는 거 다들 확인하셨을 거예요. 최근에 2차전지 관련주들 폭등 나오면서 관련주도 전봉 반등 시작했고요. 아직 남아있는 재료가 많은 이 종목 분명 반등 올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지금 한창 분위기 좋았던 이 셀바스 AI 같은 경우는요, 2월 3일 날 제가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요, 제가 기업 리포트 자료, 차트 분석, 매집가 전부 개인적으로 카톡 넣어드렸고요. 저도 마찬가지로 투자해서 이 셀바스 AI 같은 경우 60%에 가까이 되는 수익률 보고 나왔습니다. 나머지도 순항 중이긴 한데 제가 목표가 전부 다 개인적으로 카톡으로 문자로 발송해드렸기 때문에요. 저랑 함께 지금 투자하고 계신 분들 저한테 뭐 고맙다고 문자 보내주고 하시는데 전 뭐 그런 감사 인사 받으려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요. 채널 성장이 목표고 같이 수익 보시면서 같이 웃는 주식, 더 이상 물리지 않는 매매 하기 위해서 한다고 매번 말씀드립니다.
이 거래량은요, 세력들도 속일 수가 없고요. 지금 주도주가 뭔지, 이 모멘텀이 뭔지 파악하셔가지고 투자를 하셔야 되시는 거예요. 혼자 모든 거 생각하시고 결정하시는 것도 좋으시지만 이 전문가랑 상담하시고 의견 듣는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손해보실 건 하나도 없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 뭐 계좌 마이너스 나게 해서 이득 될 게 뭐가 있겠습니까? 전 채널 성장의 목표고요. 그러기 위해서는 수익률로 보여드려야 이 영상 처음 들어오신 분들이나 저희 주주님들 같이 제가 실력으로 인증을 해드려야 저 차대표 믿고 진행해 주실 거 아닙니까? 보시면 제가 7일 전에요, 이 셀바스 AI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전부 드렸고요. 그날 문자 주신 분들에 한해서 제가 공개해 드렸는데 그로부터 60% 가까이 되는 수익률 보신 겁니다. 그 다음 영상 보시면 이 위세아이텍 제가 집문서까지 걸라고 말씀드렸어요. 그날 기준으로 50% 이상 상승했고요. 지금 현재도 진행 중인 종목입니다. 이거는 항상 정보 먼저 듣고 이런 정보들 먼저 알고 투자하시고 최근 나올 호재 뉴스까지 모아놓은 자료, 호재가 뭐 여기서 한 번 더 터지는 순간 이 종목 더욱더 날개 달고 날아오를 걸 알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똑똑한 투자하시고 한 발 빠르게 투자하셔야지 남들은 정보 다 받아보시고 돈 벌어 가시는데 언제까지 물리는 매매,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주식 하실 수 없잖아요. 그거 이 차 대표가 오늘 이 순간부터 바로 나도 수익 보는 매매, 언제까지 남들 돈 벌었다는 소리만 들으실 수 없는 그 주인공이 되시는 매매 제가 도와드릴 거고요. 그 리포트 자료 지금 바로 보내드릴 겁니다. 누구한테요? 자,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적인 전화번호 보이시죠? 010-4566-5915번, 010-4566-5915번으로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자료 보내드리고요. 이 MK전자에 관련된 정보 한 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이 모든 거는 제가 무료로 보내드립니다. 단기 급등할 수 있는 종목, 그리고 지금 설명드린 아직 반등 나오지 않은 종목, 매수가, 목표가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이 매집 단가 어떻게 되느냐 혼자 고민들 하지 마시고 모르시면 물어보시고 배우시면 되시는 거예요. 차 대표가 생각한 목표가 분명 정해져 있어요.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무조건 돈 벌게 해드릴 테니까요. 혼자 생각하시고 혼자 판단만 안 하시면 됩니다. 물론 어느 정도 자기만의 가치관, 자기만의 투자 방법 가지고 계시겠지만 이 조언을 얻는다고 해서 마이너스가 되진 않습니다. 차트 분석 제대로 된 거 받아보시고 설명 들어보시고 자기가 생각이 다르면 아, 이런 시각도 있구나 생각만 하시면 되시고요. 제가 왜 수익률 천재인지는 이 문자 보내시는 시점부터는 분명히 아시게끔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. 다시 MK전자로 돌아와가지고요. 이 마지막 상승 이유와 근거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. 현재 자동차 산업은 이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, 이 전기차에서 이 자율주행차로 전환되는 추세죠. 이 내연기관차에서 사용된 반도체의 개수는 대략 300개 정도 되고요. 이 전기차는 이보다 2배 많은 600개 정도 됩니다. 이 자율주행차는 자동차 자체가 하나의 고성능 컴퓨터다라고 보시면 되시기 때문에 이보다 5배가 많은 3000개 이상의 반도체가 필요하다고 하죠. 이러한 이유로 이 차량용 반도체 시장이 확대가 예상되고요. 향후 2026년까지 매년 13.4%씩 성장할 것으로 보이는 전망입니다.
이 차량용 반도체는요, 이 높은 안정성과 신뢰도를 요구하기 때문에 당연히 고성능의 반도체 칩뿐만 아니라 여러 종류의 반도체가 필요하고요. 따라서 모든 종류의 칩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리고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던 실리콘 음극재를 이 삼성 SDI와 해외 공동 특허를 취득했으면서 이 충북 음성에 이 파일럿 시설 및 토지를 보유하고 있으면서요, 23년부터 이 양산에 들어간다라고 합니다. 이 MK전자는요, 2차 전지 관련 새로운 소재를 연구하고 있으면서요, 현재 고객사에서 시험 검증 중인 것으로 알고 있어요. 이 정부 연구과제로 시작했다가 이 상태까지 온 것으로 아는데 나중에 2차 전지 신소재 개발 상용화 뉴스가 뜨면은요, 또 한번 크게 쏠 수 있을 듯한 종목인 겁니다. 거기다 아까 말씀드린 아직 밝혀지지 않은 호재와 이유, 근거까지 들으시면 무조건 플러스 알파가 된다면 이 아직 반등 나오지 않은 이 종목 날개 달 것으로 보이는 전망이고요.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제가 MK전자 앞으로 나올 호재까지 차 대표가 입수했으니까요. 다들 무료로 자료 받아보시고 성투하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. 저는 그래요. 이 유튜브 심의 때문에 제대로 다 말씀 못 드린 것도 있고요. 아무리 호재가 있는 종목이어도 투자는 타이밍이다 보니까요. 이런 게 흔치 않으시기 때문에 꼭 놓치지 마시고 저 차 대표 이용하셔가지고 챙겨가실 수 있는 수익 꼭 다 챙겨가시길 바라고요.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1이라고 보내주시면 모든 자료 제가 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전부 다 잭팟 터지시고 부자 되셨으면 하고요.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